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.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너는 어떤 씨앗이니? 최숙희 글 그림 책 읽는 곰에서 나왔습니다. 표지가 너무나도 예쁘지요? 글도 예쁘고 멋지답니다. 조금만 읽어드릴게요. 씨앗이 씨앗이 바람에 흩날리던 씨앗이 거친 들에 뿌리 내려 민들레로 피었네. 씨앗이 씨앗이 쪼글쪼글 못생긴 씨앗이 온 마을에 향기 가득 수수꽃다리로 피었네. 씨앗이 씨앗이 꽁꽁 웅크린 씨앗이 당당히 고개 들고 모란으로 피었네. 씨앗이 씨앗이 툭 건드리면 울 듯한 씨앗이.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? 여러분, 이 책 너는 어떤 씨앗이니? 최숙희 글 그림 책 읽는 곰에서 나왔습니다. 너무나도 이쁘고 좋은 내용의 그림책이니까 여러분 이 책 꼭 한번 보시기를 강추하는 바입니다. 지금까지 그림책 읽어주는 여자, 좋은 그림책 추천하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